안녕하세요. 중국어팡팡의 팡팡쌤입니다. 열공 모드를 나타내는 말. 손수, 아니불, 노을석, 채권, 수불석권. 중국어로 읽어볼까요? 手不释卷. 다시 한번 手不释卷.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다. 손에서 책을 떼지 않을 정도로 끊임없이 열심히 공부함을 나타냅니다. 이 성어는 삼국지 오서 여몽전에서 나왔고요. 이 성어와 관련된 이야기를 보겠습니다. 삼국시기, 오나라 장수 여몽은 어릴 때 집안 형편이 가난하여 공부를 하지 못했어요. 군대를 이끌고 나서 전쟁의 공을 많이 세웠지만 학식이 부족하여 본인이 겪었던 전쟁의 경험들을 써낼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오나라 황제 손권이 여몽에게 공부를 해야 한다고 권했는데 여몽은 이렇게 말했어요. 군사적인 일이 많고 복잡한 상황입니다. 제가 직접 관여해야 하는 일들입니다. 아마도 공부할 시간을 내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러자 손권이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그대에게 학문을 연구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단지 고서들을 좀 살펴보고 그 속에서 지혜를 얻으라고 하는 것이요. 여몽은 이렇게 물었어요. 하지만 제가 어떤 책을 읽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손권이 듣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손자와 육도 등 병법서와 좌전, 역기 등 역사서는 군대를 이끌고 전쟁하는 데 좋을 것이요. 한의 광무제는 전쟁을 하는 중요하고 바쁜 와중에도 손에 책을 들고 놓지 않았다오. 여몽은 손권의 말을 듣고 바로 공부를 시작했으며 끊임없이 공부를 이어갔어요. 결국 오나라의 용기와 지혜를 겸비한 주 지휘관이 되었고 많은 공적을 세웠다고 합니다. 이 성어를 활용한 문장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드라마에서 나온 문장입니다. 那个, 그, 稿子, 원고, 呢. 이 단어 뒤에 콤마가 있다면 잠시 멈추고 바로 앞에 언급한 내용을 강조하는 역할을 합니다. 让, 누구누구에게 뭐뭐 하게 하다. 人, 사람. 여기서는 말하는 본인을 뜻합니다. 手不释卷, 손에서 책을 놓지 않는다.
해석하면 그 원고는 말이죠. 사람으로 하여금 손에서 놓지 못하게 만들더라고요. 계속 보게 만들더라고요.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 바로 영상으로 들어봅니다.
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那个稿子呢，让人手不释卷。
두 번째 문장 역시 드라마에서 나온 문장입니다. E A G O B, A 하기만 하면 B하다. 有空, 시간이 나다. 手不释卷, 열심히 공부하다. 해석하면 시간이 나기만 하면 열심히 공부했어. 두 번 따라 읽어봅니다. 一有空就手不释卷。一有空就手不释卷。 바로 영상으로 들어봅니다.
一有空就手不释卷，一有空就手不释卷，一有空就手不释卷，一有空就手不释卷，一有空就手不释卷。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再见!